믿음의 한 사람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지만 한 사람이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그 영향력은 상상할 수 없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일어나갑니다. 여러분, 내 모습을 보고 내가 약한 자다 그러지 마시고 내 안에 있는 믿음을 보고 믿음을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그 믿음의 한 사람이 그 상황을 많이 바꾸고 많이 세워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드보라의 이 한마디, 일어나라, 일어나라. 하나님이 너에게 넘겨주셨고 하나님이 너의 앞서 나가신다. 이 한마디를 통하여 전쟁에 나가는 바락은 이스라엘은 깨닫게 됩니다. 이게 여호와의 전쟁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예수님을 믿고 나면 달라져야 됩니다. 완전히 달라져야 돼요. 이게 우리의 고민입니다. 교회는 왔는데 예수님께로 안 달라졌어요. 여전히 세상에 있는 것을 원하고 세상에 내 것을 취하려고 하는 것으로 교회에 오면 그건 예수님께 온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 온 자는 예수님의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전쟁을 치르는 것이지 이게 내 전쟁 아니에요. 이건 내 인생 아닙니다. 이건 내 자녀 아니에요. 스피릿 교회는 내 교회 아니에요. 주님의 교회지. 여러분, 이건 내 직장이 아니에요. 주님이 주신 직장이지. 여러분, 아무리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그거 주님의 것이에요. 주님의 것임을 알려주는 한 사람이 드보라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이에요. 이 싸움은 여호와의 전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앞서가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끊임없이 얘기해 줘야 되는 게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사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임을 그 마음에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어떻게 다르냐? 하나님의 것이라면요, 죄인은요, 인간은요, 여유가 생겨요.
내 것이라고 한다면요, 숨도 못 쉬어요. 얼마나 쫓기는지 몰라요. 근데 내 것 아니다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이 죽어도요, 같이 울어는 줘도 나는 안 죽어요. 옆에 사람이 그렇게 아프다 그래도 아우 위로는 해줘요. 그나마 낫죠. 그렇다고 뭐 내가 죽을 정도로 아프진 않아요. 왜? 아무리 사랑하는 남편도, 할렐루야, 남편을 사랑합시다. 아무리 사랑하는 남편도 그 사람 막 죽도록 아프다고 하지만 뭐 밥 먹여주고 다 하지만 내가 그렇다고 죽진 않아요. 그게 죄인이에요. 죄인은요, 내 것 아니면 그렇게 관심 안 가져요. 아무리 가지려고 해도 안 됩니다. 뿌리 깊이 내 것이 중요해요. 내 것이 중요해요. 내 새끼가 중요하고 내 몸이 중요하고 내가 원하는 게 뿌리 깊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걸 바꿔주신 거예요. 죄로 살지 않고 주님으로 살도록 바꿔준 거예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믿음의 사람들은 야, 이거 네 인생 아니잖아. 너 왜 이렇게 성질 내니? 이거 네 거 아니잖아. 너 왜 이렇게 욕심내니? 여호와의 전쟁임을 알려주는 거예요. 야, 이건 주님이 너의 삶에 주신 거야. 너 이거 가지고 뭘 그렇게 목을 매니? 그냥 열심히 해. 그리고 안 주시면 하나님 또 좋은 거 주시겠지. 할렐루야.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전쟁이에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말이지만 실제로 들어가 보면 이거 다 내 거예요. 다 내 전쟁이에요. 그때 시스라가 여호와께서 앞서가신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어집니다. 드보라가 여호와께서 앞서가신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어져요. 공교롭게도 바락이 왔다라는, 그리고 이스라엘 군사가 있다라는 말에 시스라가 자기의 그 구백성의 그 철병거를 가지고 전쟁에 달려갑니다. 근데 그곳에 보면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여호와의 전쟁이라니까요. 하나님도 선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 전쟁에 나가셔서 여호와의 전쟁임을 살펴요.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나중에 되면요, 바락에 대하여 평가하게 돼요. 바락은 장군이고 이 전쟁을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끝까지 교회 다녔는데 내 전쟁만 한 사람이 있어요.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녔는데 내 전쟁만 하는 치르는 사람이 있어요. 내 자리, 내 명예, 내 자존심, 내 복.
여호와께서 그 전쟁을 치르고 계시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그 일을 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전쟁이에요. 시스라가 여기에서 도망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호와의 전쟁에 속하지 않은 사람, 여호와의 전쟁에 참여할 수 없는 사람, 도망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시스라가 도망합니다. 공교롭게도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집에 도착해요. 이 겐 사람, 겐 족속이 바로 이 모세의 장인 족속이에요. 그 이드로의 그 족속과 같이 있는데 신기한 게 모세를 통하여 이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과 화평과 되고 하나가 되어져서 정복할 때 땅을 받기도 합니다. 근데 이 족속이 북쪽의 하솔 왕과도 화평 조약이 있는 거예요. 즉 시스라가 지금 간 곳이 어디냐면 스위스로 간 거예요. 중립국가로 간 겁니다. 저기 가면 어디에도 나를 죽이지 않는 안전지대라고 생각해서 들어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다 죽었지만 시스라는 그 집에, 야엘의 집에 들어가서 쉴 수 있게 되어집니다. 아, 좀 나로 쉬게 해라. 내가 목이 마르니까 마실 것 좀 갖다 줘라. 우유를 갖다 줍니다. 내가 좀 너무 피곤하니까 내가 좀 잘 테니까 보초 좀 서라. 누가 와서 묻거든 아무도 없다고 말해줘라. 간단한 메시지 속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야기들을 이어가십니다. 전쟁에 만명의, 그리고 바락이, 그리고 시스라가, 무엇보다 철병거가 동원됐던 이 이야기 속에 한 사람, 한 여인 드보라를 일으켰는데, 지금은 이 야엘의 집을 소개할 때 헤벨의 집이라 하지 않고 야엘의 장막, 이 여인의 장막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분명히 호주가 있는데 호주 시대에 그것도 특이했지만 나로 쉬게 하라. 조금 더 의미를 살리자면 나로 멈추게 하라. 나로 이 자리에서 그냥 끝내게 하라. 여러분 신약 성경에 아시죠? 잔다, 죽었다가 같은 말이잖아요. 같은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로 자게 하라는 건 뭐예요? 내가 죽었다라는 것과 의미 상통하는 분위기의 말이에요. 전체 이미지를 보면 모든 남자들이 다 없어져요. 모든 남자들이 다 없어져요. 그리고 연약한 여인 야엘만 이번에도 남아요.
그 전쟁을 치르고 무시무시한 철병거를 몰고 그 어마어마한 일들이 있는데 이제는 한 남자가 멈춰지고 어떤 남자도 남아있지 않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이러니죠. 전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하는데 실제로 하나님의 전쟁에 보면요, 싸워야 될 사람들이 다 멈춰지고 아무것도 아닐 사람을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세워서 그 일을 진행시켜 나가는 거예요. 마땅히 할 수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겐 이유가 너무 많아. 분명히 그만한 능력이 되어지는데 그 사람은 멈춰져요. 장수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이상하게 그 사람은 멈춰지고 그 안에 누구도 몰랐던 연약한 여인 야엘이 등장합니다. 그가 깊이 잠드니 시스라가 완전히 멈춰진 거예요. 여러분, 멈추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아니 뭘 이렇게 그냥 하나님은 구구절절 너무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잔인하게 이런 말씀을 다 소개하실까요? 지금 뭐가 일어나고 있는지 보셔야 돼요. 그 연약한 야엘이 시대의 장수를 끝내고 있는 겁니다. 이 모습은 드보라의 노래에 가면 한 번 더 이야기되어져요. 5장 27절에 보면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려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서 엎드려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완전히 슬로 비디오처럼 그 시스라가 죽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드보라는 야엘을 찬송하고 축복의 노래를 부르는 게 이 드보라의 노래로 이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4장에서 야엘의 한 장면을 말뚝을 잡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 가만히 가가지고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딱 박고 꿰뚫고 땅에 박히고 죽고 하는 이 모든 이야기를 왜 해줍니까? 야엘의 축복의 장면을 똑똑히 보라는 거예요. 야엘이 지금 얼마나 축복된 자리에 있는지 분명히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야엘이 지금 축복의 자리에 있는 겁니다. 야엘이 지금 축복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왜 야엘이 축복의 자리에 있습니까? 시스라를 죽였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분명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자신과 함께 하는 자를 축복하시고 자신에게서 떠나고 대적하는 자를 하나님은 저주하십니다.
아무리 연약해도 하나님과 함께 하고자 한다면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한다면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한 번 더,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할 때에 그 삶은 축복입니다. 왜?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예수님의 전쟁, 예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과 함께 하려고 할 때 장막 말뚝을 가지고 나아가요. 여러분, 이 본문이 참 흥미로운 게요, 와, 야엘 대단하다가 아니에요. 이 여인이 하는 일이 야엘의 장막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게, 여인이 하는 일이 장막을 폈다가 거두었다가, 몽골 족속 아시죠? 남자들이 하는 일 아니에요. 그 게르를 여자들이 다 만들잖아요. 여자들이 하는 일이 장막 말뚝 박는 게 매일 하는 일이에요. 밥 짓고 빨래하고 그냥 여성의 일이에요. 지금 야엘이 하는 일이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날마다 했던 일들 가운데 하나라는 거예요. 근데 뭘 했냐? 그 중심이 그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야엘은요, 중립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야엘은 하솔 왕 야빈과 어떤 관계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이 지금 시스라를 건드렸을 때 하솔 왕과 어떤 관계가 생길지 알고 있었어요. 적대적인 관계가 되겠죠. 스위스에서 러시아와 손잡았다 그러면 적대 국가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단순한 논리예요. 야엘이 몰랐을까요? 세상 이치는 죄인은 너무 잘 알아요. 내가 어디가 힘들고 내가 어디가 잃어버리고. 근데요, 그 중에 그 삶의 자리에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리라. 하나님과 함께 하리라. 하나님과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교회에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표현을 자주 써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하는 일 가운데 저는 복을 기도하는 사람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제가 하는 일 가운데 그거예요. 그리고 만나면 예배를 마치면 축복합니다. 글을 써도 축복합니다를 많이 씁니다. 가끔 혼자 생각해요. 축복이 뭘까? 뭐가 복받은 걸까? 여러분은 축복이 뭐가 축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더 가지게 되면 축복받았습니까? 더 건강해졌으면 축복받았습니까? 축복이 뭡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게 축복입니다. 죄인에게 제일 큰 축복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축복이에요. 썩어질 세상에, 무너질 세상 속에, 다 없어질 세상 속에 죄인이 존귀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것만 해도, 그분을 노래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축복이에요. 여러분, 우리 일상의 삶이 바쁩니다. 막 퇴근하기 쉽지 않고 쌓여있는 일이 너무 많고 문제들이 많은데요. 야엘 같은 여인이 있어요. 막 급하게 가서 섬기러 가는 거예요. 퇴근하자마자 밥도 못 먹고 달려가는 거예요. 야엘 같은 여인이에요. 그 안에 하나님을 섬김이 가장 먼저 앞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앞서가신다라는 말을 야엘은 삶의 자리에 분명히 하솔과 적대국이 되어지고 자신이 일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비참해질지 다 알고 있지만 이 여인은 하나님이 앞서는 여인인 거예요. 하나님이 앞서가서 그 여인의 삶의 자리에 깊이 들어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꼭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앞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얼마나 거룩하고 멋진 일인지 모릅니다. 이 땅에 끊임없이 내가 일도 하고 끊임없이 양육도 하고 끊임없이 세상 시스템 속에서 살아가는 거야. 내 인생이 끝나지 않는 일이에요. 하지만 그 가운데 내가 나의 말뚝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걸어갈 수 있다면, 그 일이 너무나 쉽지 않은 내 삶의 자리를 만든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걸어갈 수 있다면, 그것이 일상이 되어진다면, 그것이 내 삶의 자리들마다 겹겹이 쌓여져 있다면 그게 축복인 거예요. 내게 주신 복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마지막으로 바락을 살펴봐야 합니다. 시스라가 죽은 자리에 바락이 마침 그때에 들어옵니다. 바로 그때에 들어와요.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내가 찾는 그 사람을 네게 보이리라. 그때 시스라는 이미 죽었어요. 그리고 여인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바락이 그 집에 들어가요. 드보라의 말이 맞아요.
바락의 영광이 옮겨졌어요. 바락은 영광을 누리지 못해요. 장수의 최대 영광은 적장을 죽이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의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 드러내는 겁니다. 섬김을 통하여 주님이 드러날 수 있다면 그게 최고의 영광이에요. 근데 바락은 그 영광을 잃어버렸습니다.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않으면 나도 가지 않겠습니다. 참 좋은 말이에요. 드보라에게 요청했던 바락의 말은 참 좋은 말이에요. 내가 이 전쟁에 나가는데 당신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참 좋은 말이에요. 근데 있잖아요, 말 이면에 그 안에 있는 중심이 중요해요. 내가 수치를 당하던 박수를 받던 그 안에 있는 중심이 드러난 거예요. 몰랐어요. 바락이 왜 영광이 옮겨지는지, 그냥 왜 그 사람에겐 섬겨도 기쁨이 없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건 그 사람만이 알아요. 그 사람만이 알아요. 섬기는데 기쁨이 없어. 막 더 힘들어져. 여러분, 그 이유는 한 가지예요. 그 사람은 자기 필요를 채우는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몰랐어요. 드보라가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바락 장군인데 왜 영광에 옮겨진다고 얘기하는지. 근데 마지막에 가보니까 알겠어요. 바락은 적장을 죽이지 못합니다. 그는 자기 전쟁 치른 것이지 하나님의 전쟁 치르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는 자가 아니라 자기의 필요를 채우려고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줘도 그게 자신의 마음에 와닿지가 않아요. 내 열정, 내 필요가 앞설 때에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서 촛대를 옮기십니다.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그 안에 교회의 촛대를 옮기시고 그 가정의 촛대를 옮기시고 그 개인의 촛대를 하나님은 옮겨버리십니다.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마땅히 섬길 수 있는데 너무 자신의 필요가 많으면, 자신의 전쟁을 치르면 에베소 교회의 촛대를 옮겨버렸어요. 사도 바울이 3년 동안 복음을 전하며 두란노 서원을 세워가지고 그 놀라운 부흥을 경험했던 교회지만 하나님 촛대를 옮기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옮기셔서 지금은 에베소 교회가 흔적도 없잖아요. 흔적도 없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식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쟁이고 하나님을 섬기려는 달려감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는, 끊임없이 내 전쟁이고 내 필요를 채울 때에 영광이 없어졌어요. 촛대가 옮겨진 거예요. 여러분, 야엘을 통해 배우시기 바랍니다. 이거 주님의 전쟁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내 삶의 어떤 것보다 앞서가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죽음에 이르르고 내가 암에 걸리고 내가 망함에 재정에 그 일이 있고 내 자녀가 뒤로 넘어지고 내 가정의 관계가 다 깨어져도 하나님이 앞에 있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 위에 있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그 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그 집안에 머문 것처럼 오늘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대대의 그 영광이 머무는, 일어나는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